다음은 소통협치 담당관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주덕 소통협치 담당관님 나오셔서 소관 예산안에 대하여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소통협치담당관 박주덕입니다. 설명에 앞서 의정활동에 노고 많으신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정천식 위원장님을 비롯한 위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소통협치담당관 소관 이천이십이 년 제삼 회 추경 경정 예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소통협치담당관 당초 예산은 팔십팔억 구천오백십오만 오천 원으로 근본 추경 예산에 일억 일천구백칠십이만 칠천 원을 감액하여 총 팔십칠억 칠천오백사십이만 팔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그럼 세부 내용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설명서 오십일 쪽입니다. 지역 영상 미디어센터 운영 사업입니다. 안성 미디어센터의 인력 채용이 적격자 미달 등으로 지연됨에 따라 인건비가 감소하여 민간 위탁금 육천칠백칠십일만 팔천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오십삼 쪽 통리반장 지원 사업입니다. 통리장들이 사학과 사기 지적을 위한 선진지 견학 비용으로 물가 상승분을 반영한 부족분 칠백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오십오 쪽 주민자치센터 운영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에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이 개강되어 전반기 프로그램 휴강에 따른 강사료 등 운영지원비 일억 육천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오십칠 쪽 시민활동통합지원단 사업 운영입니다. 시민조례 경진대회 운영사업을 시민조례학교로 변경 추진함에 따라 삼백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오십구 쪽 마을 공동형 노인 일자리 사업입니다. 기간제 근로자 등 보수 지급 잔액 천오백사십삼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일 쪽 마을 공동체 활동가 인력 운영입니다. 기사지 보수 지급 잔액으로 총 이천육백칠십삼만 원을 감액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소통협치 담당관 소관 이천이십이 년 제삼 회 추가 경정예산 세출 예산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주덕 소통협치 담당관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해드린 검토보고서로 대신하겠습니다. 다음은 질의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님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하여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황현 위원님.
그 오십삼 페이지 통리반장단 지원에 대해서 여쭤보고 싶은데요. 이게 뭐 매년 반복하는 사업인 건가요?
예, 매년 반복한 사업입니다.
아, 그러면 이게 뭐 모범 통리장 선진지 견학인데 몇 명이 어디로 가시는지 계획이 돼 있는 건가요?
예. 그 매년 일 차, 이 차에 걸쳐서 돼 있고요.
네네.
저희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일 차를 저기 제주도로 육십 명을 갔다 오신 거고요.
네.
그 이 차는 저희가 그 군산 삼십 명을 저기 최근에 갔다 온 상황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어쨌든 그렇게 계획이 돼 있는데 칠백이 증액된 이유는 뭘까요?
일반적으로 그 물가 상승이 있어갖고 예를 들면 입장료라든가 뭐 버스 임차료라든가 그런 부분이 있어서 과거보다 이제 그 인상된 부분이 있어갖고요.
네네.
그렇게 된 겁니다.
여기에서 증액되는 이용 이유 같은 것들을 사업 내용에 모범 통리장 선진지 견학 지원 물가 상승률 뭐 반영 이런 거라고 써주시면 저희들은 이제 칠백이 증액되는데 왜 증액되는지를 알 수가 없어서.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가 없으시므로 소통협치 담당관 소관 예산안에 대한 설명 및 질의답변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박주덕 소통협치 담당관님 이하 공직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